네, 안녕하세요. 축배형입니다. 짜잔! 네, 이번 시간에는 이 네이마르 선수의 새로운 시그니처 축구화 언박싱을 해보고요. 그리고 네이마르 선수의 시그니처 개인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네이마르 시그니처 축구화는 스피드 프릭이라는 이름으로 출시가 되는데요. 그 이름처럼 스피드를 상징하는 듯한 그런 디자인이 축구화에 접목이 되었더라고요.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성품은 이렇게 축구화와 어, 전용 색인데, 어, 나이키 축구화의 특징이죠. 최상급 모델에는 항상 이렇게 전용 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에 지금까지 네이마르 시그니처로 상징되는 그 로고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번 네이마르 시그니처 축구화 같은 경우는 이름이 스피드 프릭이에요. 속도를 상징하는 그런 디자인이 적용이 됐어요. 뭐 에프원이나 뭐 이런 레이싱 대회에서 볼 법한 그런 디자인이 이렇게 적용이 되었죠. 어, 앞에서는 이렇게 네모 무늬, 체크 무늬가 커져 있다가 점점 작아지면서 뭔가 빠르게 싹 지나가는 듯한 그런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어, 들어가 있고요. 바닥도 보시면 이렇게 체크 무늬가 이 가운데에서 이 옆면 뒤까지 쭉 이어지면서 스피드를 강조하는 그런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제품이 정말 디자인이 어, 좋게 느껴지는 게 베이퍼 십삼 모델부터 최근 나오는 나이키 축구화들은 대부분 어, 이 옆면의 힐 컵 쪽에 다양한 글씨들을 이제 새기면서 축구화의 그런 상징적인 문구라던가 이미지 같은 거를 넣을 수 있는데, 이번 제품 같은 경우는 뒤쪽에 지금까지 나왔던 네이마르 시그니처 제품들의 그런 상징적인 로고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앞쪽에도 보시면은 네이마르 주니어라는 로고를 N 부분을 그 머큐리얼 상징하는 그 M 있잖아요. M을 N으로 교묘하게 바꿔가지고 네이마르라고 이렇게 새겨져 있습니다. 어, 그럼 가방에도 이렇게 돼 있나요? 어. 가방도 마찬가지네요. 이 머큐리얼의 M을 살짝 N으로 바꿔서 네이마르 주니어라고 이렇게. 어, 나이키는 정말 디테일한 디자인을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인솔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어, 저 안에는 지금 처음 봤거든요. 요 겉에는 봤었는데 이 체크 무늬로 이렇게 돼 있는 건 봤는데 앞에도 붉은색으로 처리를 해서 굉장히 또 디테일한 면을 살려줬네요. 나이키 그립이 적용된 어, 인솔이고요. 그리고 이 전체적으로 어, 모든 면이 뭐 베이퍼 삼백육십 모델과 다른 점이 없고 같기 때문에 어, 실착 리뷰나 이런 거는 이미 이전에 제가 베이퍼 삼백육십을 리뷰를 했었죠. 그래서 실착 리뷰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기능적으로는 뭐 전혀 다른 부분을 찾아볼 수가 없고, 어, 어퍼의 느낌도 마찬가지로 어, 전 그 베이퍼 런칭 모델과 전혀 달라진 점이 없고요. 다른 거는 없네요. 기능적인 부분은 어, 전작과 달라진 적이 없기 때문에 디자인적인 요소만 이렇게 살펴보고, 이제 네이마르 선수의 시그니처 개인기 네이마르 첩 기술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까요? 일단 그 전에 신발을 한번 신어봐야겠죠.
자, 그러면은 바로 네이마르 선수의 시그니처 개인기 네이마르 첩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네이마르 첩 같은 경우는 크게 두 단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끌기, 멈추기. 그래서 일 단계 끌기는요, 발바닥을 활용해서 옆쪽으로 공을 끌어서 가는 동작입니다. 자, 이 동작을 할 때 주의할 점, 발바닥을 사용할 때는 발바닥의 이 가운데 부분이 아니라 발바닥의 앞부분을 사용해서 공을 끌어라. 그래야지 내가 원하는 대로 공을 이렇게 컨트롤 해 갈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앞쪽으로 멈추는 게 아니라 반대발을 이용해서 뒤쪽으로 멈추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수비수를 같이 끌어주다가 공을 반대로 멈춰주고 그대로 그 자리에 멈추는 겁니다. 자, 이 동작을 빠르게 하면요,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계 끌기, 두 번째 뒤로 멈추기, 그리고 내 몸도 공과 따라서 간 이후에 멈춰 주셔야지 수비수가 속은 이후에 반대방으로 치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 네이마르 첩 기술을 사용할 때 팁을 한 가지 더 드리겠습니다. 이거를 바로 서 있는 상태에서 사용하게 되면은 수비수도 속도가 죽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가 기술을 사용해도 수비수도 같이 멈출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내 속도가 아니라 수비수의 속도를 올려주는 방법인데, 이 개인기를 활용하기 전에 터치를 한번 해주는 겁니다. 터치를 해준 이유는 내가 이쪽 방향으로 드리블을 하겠다는 걸 수비수에게 무언가 목적을 좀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내가 이렇게 터치를 해서 이쪽으로 간다고 하면 수비수가 이 공의 중심을 따라서 움직여야 하잖아요. 그 이후에 빠르게 개인기를 하게 되면은 수비수는 조금 더 많이 이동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냥 바로 개인기를 하지 마시고 한번 터치한 이후에 개인기를 이렇게 써주시면은 조금 더 유용하게 개인기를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엔딩 네이마르 프리스타일 따라하기.
괴물 같은 non-slip 파워, 크라켄.